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개업공인중개사의 업무 범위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일 번 모든 개업공인중개사는 개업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제공 업무를 할 수가 있다. 맞죠? 일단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업 외에 여섯 가지 업무를 겸업할 수 있는데 여섯 가지 업무 중에서 개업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및 경영의 정보 제공 업무 할 수 있죠. 또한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는 겸업에 대한 제한이 없으므로 당연히 개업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중개업에 대한 경영기법, 경영정보 제공할 수 있죠. 부칙 육 조 이 항에 규정된 개업공인중개사는 유일하게 겸업을 못하는 업종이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부칙 육 조 이 항에 규정된 개업공인중개사는 경매 및 공매 대상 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 및 취득의 알선과 매수신청 대리 또는 입찰신청의 대리를 겸업할 수 없습니다. 그 외에는 다른 업종은 다 겸업할 수 있으므로 부칙 육 조 이 항에 규정된 개업공인중개사도 다른 개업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및 경영의 정보 제공 당연히 할 수가 있죠. 따라서 일 번이 답이죠. 네. 이 번 법인이 아닌 모든 개업공인중개사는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에게 허용된 업무를 모두 할 수 있다. 들렸죠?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에 허용된 여섯 가지 업무를 겸업할 수 있는, 다 할 수 있는 개업공인중개사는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죠. 부칙 육 조 이 항에 규정된 개업공인중개사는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에게 허용된 업무 중에서 경매 및 공매 대상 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 취득의 알선, 매수신청, 입찰신청 대리 못하잖아요. 그래서 법인이 아닌 모든 개업공인중개사 하면 틀리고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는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에게 허용된 업무를 모두 할 수 있다 하면 맞겠죠. 삼 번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는 부동산의 이용, 개발 및 거래에 관한 상담 업무를 겸업해야 한다? 아니죠. 겸업을 해야 할 의무는 없고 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되겠죠. 사 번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는 도배 이사업을 할 수 있다? 없습니다. 도배업체나 이사업체를 소개해주는 일을 할 수 있지 직접 도배업체나 이사업체를 할 수는 없습니다. 도배업체, 이사업체를 소개할 수 있다. 소개할 수 있는 것이지 직접 도배업, 이사업을 할 수는 없다. 오 번 법인이 아닌 모든 개업공인중개사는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대상 부동산의 매수신청 대리를 할 수 있다? 아니죠. 경매대상 부동산에 대한 매수신청 또는 입찰신청의 대리, 이거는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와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는 할 수 있어도 부칙 육 조 이 항에 규정된 개업공인중개사는 할 수 없죠. 따라서 법인이 아닌 모든 개업공인중개사 하면 틀리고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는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대상 부동산에 대한 매수신청 대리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결국 어, 옳은 설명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 예, 예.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번 문제 볼까요? 예, 십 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사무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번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기준과 절차에 따라 등록관청에 신고하고 그 관할구역 외의 지역에 분사무소 둘 수 있습니다. 맞죠? 예. 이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법인의 분사무소 책임자는 개업공인중개사인 법인의 분사무소, 그 말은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의 분사무소는 그 말이에요. 분사무소에는 분사무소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이어야 하며 실무수습을 포함하여 실무교육을 받아야 한다. 맞지요? 예. 그런데 삼 번 다른 법률 규정에 의하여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의 분사무소에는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로 둬야 된다? 아니죠. 이때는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로 두지 않고 일반인, 즉 자격이 없는 자를 책임자로 두어도 됩니다. 틀린 거 답 삼 번 나왔네요. 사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사무소를 등록관청 관할지역 외의 지역으로 이전한 때는 십 일 이내 이전 후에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되겠죠. 맞죠? 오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사무소 이전 신고한 후 지체 없이 간판을 철거하지 아니하면 등록관청은 간판 철거 명령을 하지 않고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어, 본래 개업공인중개사가 간판에 성명을 표기하지 않거나 거짓 성명을 표기했거나 또는 간판에 상호를 잘못 표기했을 때는 먼저 간판 철거 명령부터 하고 철거하지 않았을 때 간판 철거를 어, 합니다. 대집행을 합니다. 그래서 본래는 간판 철거 명령부터 하고 대집행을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다만 유일하게 어, 간판 철거 명령하지 않고 바로 행정대집행법에 따라서 대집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유가 세 가지죠. 그게 바로 자진해서 간판 철거해야 될 사유인 이, 폐, 취 세 가지입니다. 이. 사무소 이전 신고 후 지체 없이 간판 철거하지 않으면 이때는 간판 철거 명령 없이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할 수 있다. 첫 번째, 이전 신고하고 지체 없이 간판 철거하지 않았을 때. 두 번째는 폐, 폐업 신고 후 지체 없이 간판을 철거하지 않으면 간판 철거 명령하지 않고 행정대집행법에 따라서 대집행할 수 있죠. 세 번째는 취, 등록 취소 처분을 받은 후 지체 없이 간판을 철거하지 않으면 이때는 간판 철거 명령하지 않고 행정대집행법에 따라서 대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 가지를 외워두셔요. 자진해서 간판 철거해야 될 의무사유 이, 배치. 이. 이전 신고한 후 지체 없이 간판 철거할 것. 폐, 폐업 신고한 후 지체 없이 간판 철거할 것. 취, 등록 취소 처분을 받은 후 지체 없이 간판 철거할 것. 이와 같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됐을 때 지체 없이 철거하지 않으면 등록관청은 간판 철거 명령하지 않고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을 할 수 있다. 그렇지만 그 외 나머지 사유, 예를 들면은 사무소의 간판에 자기의 성명을 표기하지 않았거나 간판의 성명을 거짓 표기했거나 또는 사무소 간판에 법정 문자를 사용하지 않았다든가 할 때는 간판 철거 명령부터 하고 철거를 하지 않으면 그때서야 행정대집행법에 따라서 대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십 번의 정답은 삼 번이었죠. 자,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일 번은 인장등록인데요. 인장등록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번 소속공인중개사의 인장등록은 소속공인중개사 또는 중개보조원 고용신고서 제출하는 때 같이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신고서의 제목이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 고용신고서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신고서를 제출할 때, 즉 고용신고서 제출할 때 소속공인중개사에 대한 인장등록 신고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맞죠? 참고적으로 개업공인중개사의 인장등록도 등록신청서를 제출하는 때 같이 인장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네. 맞고요. 니은 번지문 소속공인중개사는 등록한 인장을 변경한 때는 변경 일부터 칠 일 이내에 그 변경된 인장을 등록관청에 등록해야 합니다. 맞죠? 디귿번 인장 등록은 전자문서로 할 수가 없다. 있습니다. 인장 등록 및 등록 인장의 변경 등록은 방문 등록도 가능하고 전자문서 등록도 가능합니다. 리을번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는 상업등기 규칙에 따라 신고를 한 법인의 대표자 인장을 등록해야 된다. 아니죠. 상업등기 규칙에 따라 신고한 법인의 인장을 등록해야 할 것입니다. 법인의 인장. 따라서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두 개. 정답은 일 번이죠. 네. 십이 번 문제는 휴업폐업 문제입니다. 보겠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의 휴업폐업 신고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일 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후 삼월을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아니하고자 하는 때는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된다. 맞죠? 휴업신고는 항상 휴업신고 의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경우 안에서만 휴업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월을 초과하여 휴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 또 하나가 바로 여기 나와 있듯이 등록 후 삼월 초과하도록 업무를 개시하지 아니할 경우, 이런 경우에만 삼월 초과되기 전에 미리 휴업신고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따라서 삼월 이하의 휴업은 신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이 번 징집으로 인한 입영으로 휴업하는 경우 그 기간은 유월을 초과할 수 있다. 맞습니다. 본래 휴업은 유월을 초과할 수 없으나 다만 질병으로 인한 어, 요양이 필요한 경우, 징집으로 인해서 입영을 하게 되는 경우, 또한 취학, 그 밖에 이에 준하는 부득이한 사정이 있을 때는 유월 초과하여 휴업할 수가 있죠. 맞습니다. 삼 번 재개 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반납받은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즉시 반환해야 되겠죠. 맞죠? 사 번 휴업한 중개업의 재개, 휴업기간 변경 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왜? 휴업신고할 때 이미 신고서에 등록증 반납했죠? 그러니 휴업신고한 후 재개신고 또는 휴업기간 변경 신고할 때는 방문 또는 전자문서 선택할 수 있으므로 전자문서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 번 휴업 및 폐업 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해서 할 수 있다? 없죠. 휴업 신고할 때와 폐업 신고할 때는 등록증 원본을 첨부하기 때문에 등록증 원본이 인터넷을 통해서 송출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휴업 신고 및 폐업 신고할 때는 방문 신고만 가능하지 전자문서로 할 수 없습니다. 특히 공인중개사법령에서요, 신고할 때 등록증 원본이 첨부되는 경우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휴업 신고할 때, 두 번째는 폐업 신고할 때, 마지막 세 번째는 사무소 이전 신고할 때.
이와 같이 등록증 원본이 첨부되는 휴업신고, 폐업신고, 사무소 이전 신고할 때는 방문 신고만 가능하고 전자문서로 신고할 수는 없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셔야 되겠죠. 결국 틀릴 설명은 오 번이었습니다. 자, 그럼 십삼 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십삼 번. 어, 공인중개사법령상 전속중개계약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일 번 중개의뢰인은 중개대상물의 중개를 의뢰함에 있어서 특정한 개업공인중개사를 정하여 그 개업공인중개사에 한하여 당해 중개대상물을 중개하도록 하는 계약. 이게 바로 전속중개계약이죠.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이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때는 이 법 이십사 조 규정에 의한 부동산 거래정보망 또는 일간신문, 부동산 거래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에 당해 중개대상물에 관한 정보를 공개해야 된다. 맞죠? 예. 이때 그 정보 공개 시점은 전속중개계약 체결 후 칠 일 이내에 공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냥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삼 번 전속중개계약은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계약서. 이게 바로 전속중개계약서죠. 전속중개계약서에 의하여야 하며, 그 말은 전속중개계약은 전속중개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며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전속개업공인중개사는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때는 당해 계약서, 즉 전속중개계약서를 삼 년간 보존해야 되죠. 맞죠? 어, 그 다음에 사 번 질문. 개업공인중개사는 소유권, 전세권 등 권리관계와 각 권리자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을 공개하여서는 아니 된다. 각 권리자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은 공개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맞아요. 그렇지만 소유권, 전세권, 저당권 등 권리관계는 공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소유권, 전세권, 저당권 등 권리관계는 공개하여야 하지만 다만 각 권리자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은 공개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고 해야 되겠죠. 틀린 거 답 사 번. 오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중개업무 처리 상황을 의뢰인에게 문서로 통지해야 되겠죠. 맞죠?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 처리 상황을 문서로 통지. 예, 답은 사 번이었죠. 십사 번 문제 볼까요? 십사 번 문제는 확인 설명 문제입니다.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의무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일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된 때에 권리관계 등 사항을 확인하여 이를 당해 중개대상물에 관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설명해야 된다. 자, 여기서 맞는데요. 어디가 틀린 데가 하나 있어요. 확인 설명 언제 합니까? 중개가 완성된 때 하는 것이 아니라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설명해야 되겠죠? 그러면 중개가 완성된 때는 뭐 해야 될까요? 설명한 사항을 확인 설명서라는 서면으로 작성해서 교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해야 될 일은 권리취득의뢰인에게 물건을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이고, 중개가 완성이 되었을 때는 설명한 내용을 확인 설명서라는 서면으로 작성해서 교부해야 될 것입니다.
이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확인 설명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거래 당사자에게 당해 중개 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할 수 있다? 아니죠. 거래 당사자에게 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매도 의뢰인, 임대 의뢰인 등에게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할 수가 있죠. 삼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매도 의뢰인이 중개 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매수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기재하여야 한다. 맞죠? 불응한 사실을 매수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확인 설명서에 기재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옳은 질문 정답은 삼 번 나왔습니다. 답 삼 번이에요. 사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는 확인 설명사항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고 맞아 여기까지. 근데 오 년 동안 그 사본을 보존해야 됩니까? 아니죠. 삼 년 동안 확인설명서 사본을 보존해야 되겠죠. 공인중개사법령상 서류를 보존해야 될 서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전속중개계약서는 원본을 삼 년 보존, 확인설명서는 사본을 삼 년 보존, 거래계약서는 사본을 오 년 보존. 이거 세 가지를 외워두셔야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확인설명서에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서명 또는 날인하되 당해 중개행위한 소속공인중개사가 있는 경우에는 소속공인중개사가 함께 서명 또는 날인해야 된다. 또는이 아니라 밑이죠. 그래서 두 군데가 들었어요. 확인설명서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서명 및, 밑이라고 했죠. 및 날인하되 당해 중개행위한 소속공인중개사가 있는 경우에는 소속공인중개사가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 및, 및 두 군데가 들었어요. 또는 또는이 아니라 및, 및. 예. 결국 옳은 설명은 답 삼 번이죠. 예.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문제. 공인중개사 법령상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 일의 개업공인중개사 세부 확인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 세부 확인사항은 뭐예요? 네 가지 외우라 그랬죠? 실내벽환. 그래서 세부 확인사항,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 세부 확인사항 네 가지 외워봅니다. 실내벽환. 실, 실이 바로 일 번에 나와 있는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 그 다음에 내가 바로 삼 번에 나와 있는 내외부 시설물 상태. 그 다음에 벽은 사 번에 나와 있는 벽면 및 도배 상태. 그 다음에 환은 오 번에 나와 있는 환경조건. 결국 답은 이 번이죠. 권리관계. 요거는 조사가 쉽잖아요. 등기부에 나와 있잖아요. 이거는 개업공인중개사 기본 확인사항에 기재합니다. 네, 정답은 이 번이죠. 자, 십육 번 문제 볼게요. 공인중개사 법령상 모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기재하는 사항으로만 묶은 것은, 자, 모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는 네 가지를 말하는 거예요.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 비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 토지 확인설명서, 입공광에 대한 확인설명서. 이 네 가지 확인설명서에 공통적으로 기재하는 사항은 여섯 가지 외워두셔야 돼요. 물, 권, 거세, 실수 외워두셔야죠. 물, 권, 거세, 실수. 물, 대상 물건의 표시, 대상 물건의 표시. 그럼 두 번째 권, 권은 권리관계, 권, 권리관계. 그 다음에 실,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 그 다음에 세는 취득 시 부담할 조세의 종류와 세율. 그래서 세는 취득 시 부담할 조세의 종류와 세율. 그 다음에 실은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 그 다음에 수는 중개보수 및 실비의 금액과 산출 내역. 그래서 물, 권, 거세, 실수 여섯 가지 외워두셔야 돼요. 물, 대상 물건의 표시, 권, 권리관계, 그 다음에 거, 거래 이전 금액 등, 그 다음에 세, 취득 시 부담해야 될 조세의 종류 및 세율, 그 다음에 실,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 수, 중개보수 및 실비의 금액과 산출 내역. 결국은 기역번 박스 보니까 입지조건, 요거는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에도 기재하고 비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에도 기재하고 토지 확인설명서에도 기재하는데 입지조건은 입공광에는 기재하지 않습니다. 즉 임목, 공장재단, 광업재단 확인설명서에는 기재하지 않죠. 그 다음에 니은번 거래 예정 금액 등 여섯, 어, 여섯 가지 모든 확인설명서 기재하는 여섯 가지 물권, 거세, 실수에서 어디에 해당돼요? 물권, 거. 거에 나오죠. 거래 예정 금액 등 맞죠? 그 다음에 디귿번 관리에 관한 사항. 관리에 관한 사항이라는 것은 경비실이 있는지 없는지, 관리의 주체가 누구인지 이거예요. 이거는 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에는 기재합니다. 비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도 기재합니다. 그렇지만 토지 확인 설명서와 입공광 확인 설명서는 기재하지 않습니다. 리을번 중개보수 및 실비, 물권, 거세, 실수, 수. 중개보수 및 실비 기재하는 거 맞죠? 결국은 니은번과 리을번 두 개가 되네요. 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뭐 요런 것들은 십오 번, 십육 번은 그냥 외우고 있으면 그냥 답을 주는 거예요. 요런 거 한 십 분이면 외울 거를 갖다가 안 외워두면은 두 문제 떨어지고, 그 십 분만 투자하면 마치고, 이렇게 해서 이 과목이 이렇게 쉬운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도 보통 한 백 명이면 두세 명이 합 백 점을 맞았던 이유가 이 과목은 공부 조금만 하면은 아주 점수가 잘 나와. 예, 많이도 말고 조금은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자, 십칠 번 문제 봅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은 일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에 관하여 중개가 완성된 때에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고 그 다음에 오 년 동안 그 사본을 보존해야 된다. 맞지요? 음. 이 번 거래계약서에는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는 거래금액 등 거래 내용을 거짓으로 기재해서는 안 된다. 맞죠? 서로 다른 둘 이상의 거래계약서를 작성해도 안 되겠죠? 이를 위반하면 등록 취소할 수 있습니다. 네, 맞고요. 삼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데는 서로 다른 둘 이상의 거래계약서를 작성해도 안 된다 그랬죠? 맞고. 사 번 국토교통부 장관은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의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하여 그 사용을 권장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그렇지만 지금 현재 거래계약서는 표준 서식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네. 오 번 개업공인중개사인 법인의 분사무소. 딱 포인트는 분사무소예요. 분사무소에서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는 대표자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 아니죠. 누구? 책임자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되겠죠. 책임자입니다. 그래서 법인 개업공인중개사는 했을 때는 주된 사무소가 생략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에서 작성하는 거래계약서는 대표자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되고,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의 분사무소에서 작성하는 거래계약서는 책임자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라고 해야 되겠죠. 틀린 거 답 오 번이죠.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문제 보세요. 금쟁이 문제입니다. 공인중개사법령상 개업 공인중개사 등의 금쟁이에 해당하는 것은 몇 개일까요? 이거 금쟁이에 해당하는 거 찾는 거예요. 기역번 토지의 매매를 업으로 하는 행위. 토지는 중개대상물이죠. 중개대상물의 매매업은 금쟁이에 해당하죠. 사고 팔고 사서 팔고 하면 부동산 가격 팍 뛰잖아요. 투기되잖아요. 그래서 중개대상물 매매를 업으로 하는 행위는 금쟁이입니다. 맞고요. 네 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지 아니하고 중개업을 영위하는 자인 사실을 알면서 그를 통하여 중개를 의뢰받거나 그에게 자기의 명의를 이용하게 하는 행위는 금쟁이에 해당되겠죠. 네, 그 다음에 디귿번 관계법령에서 양도 알선이 금지된 부동산의 분양 임대 등과 관련 있는 증서의 매매 교환 등을 중개하거나 그 증서에 그 증서에 그의 그라는 것은 증서를 말하는 거예요. 그 증서에 매매를 업으로 하는 행위 금쟁이에 해당되죠. 네. 리을번 그렇지만 다른 개업 공인중개사의 중개로 부동산을 매수하는 행위, 이건 금쟁이가 아닙니다. 개업 공인중개사 등은 자기 중개 의뢰인과 직접 거래하는 행위를 금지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개업 공인중개사의 중개를 통해서 부동산을 사거나 또는 다른 개업 공인중개사의 중개로 부동산을 매도하는 거, 이거는 자기 중개 의뢰인과 거래한 것이 아니므로 금지행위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미음번 거래 당사자 쌍방을 대리하는 행위는 이건 금지행위죠. 주의할 것은 거래 당사자 일방을 대리하는 행위는 금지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거래 당사자 쌍방을 대리하는 행위는 금지행위에 해당하죠. 결국 금지행위에 해당하는 것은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리을번을 뺀 나머지 네 개는 다 금지행위죠. 정답은 사 번 네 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구 번 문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공인중개사 법령상 손해배상 책임 및 업무보증 설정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행위를 함에 있어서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한 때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있죠? 예. 개업공인중개사 자신이 중개행위 했을 때는 고의 과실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옳은 지문. 근데 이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자기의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 장소로 제공함으로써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 손해를 발생하게 할 때는 이때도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죠? 있죠. 그러면 일 번 지문은 개업공인중개사가 직접 중개를 고의과실로 잘못했을 때 책임지는 과실 책임이 규정되어 있는 것이고, 이 번은 개업공인중개사 자신이 중개행위를 한 것이 아니지만 자기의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 장소로 제공함으로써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 손해를 발생시켰을 때 이때는 개업공인중개사도 책임이 있는데 이때 개업공인중개사의 책임은 무과실 책임이 있다는 뜻이죠. 예, 옳은 지문. 삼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에 관한 사항을 설명하고 관계증서 사본을 교부하거나 관계증서에 관한 전자문서를 제공해야 된다. 이거는 중개가 완성되기 전이 아니라 중개가 완성된 때지요. 그래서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가 아니라 중개가 완성된 때는 이라 해야 되는 거예요. 중개가 완성된 때는 어, 손해배상 책임 보장에 관한 사항을 거래당사자에게 설명도 하고 보증관계 증서의 사본이나 관계증서에 관한 전자문서를 제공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건 중개가 완성되었을 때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할 일은 설명하는 거고요. 중개가 완성됐을 때는 확인 설명서 작성해서 교부하고 보증관계 증서 사본도 함께 교부 제공하는 거예요. 설명도 하고, 음. 보증 설명도 하고 보증관계 증서 사본도 어, 중개가 완성됐을 때 하는 것이다. 정답은 틀린 거 삼 번. 사 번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해서 공탁한 공탁금은 개업공인중개사가 폐업 또는 사망한 날부터 삼 년 이내는 이를 회수할 수 없죠. 옳은 지문. 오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업무를 개시하기 전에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해서 보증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하거나 공탁해야 된다. 맞죠? 그래서 보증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잘 주의하셔야 돼요. 어, 중개 업무를 개시하기 전엔 보증을 설정하여 등록관청에 신고하는 것이고, 중개가 완성됐을 때는 어, 확인 설명서 작성해서 교부하면서 같이 보증 설정한 사실도 설명하고 보증서를 복사해서 교부해야 되죠. 네. 옳은 질문 되겠습니다. 어, 틀린 것은 아까 삼 번이었고요. 자, 이십 번 문제 풀어볼까요? 공인중개사법령상 계약금 등의 반환채무 이행 보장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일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거래계약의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계약금 등을 개업공인중개사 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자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도록 예치하도록 거래당사에게 권고할 수가 있죠. 맞죠? 예.
금융기관에 예치하도록 공고할 수도 있고 공제사업을 하는 기관에다 예치하도록 공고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네. 특히 계약금만을 예치하도록 공고해도 되고 중도금만을 예치하도록 공고해도 되고 잔금만을 예치하도록 공고해도 되고 계약금 중도금을 합쳐서 예치하도록 공고해도 되고 공고하는 데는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옳은 지문. 이 번 계약금 등을 예치한 경우 매도인은 당해 계약을 해지한 때에 계약금 등의 반환을 보장하는 내용의 금융기관이 발행하는 보증서를 계약금 등의 매수인에게 교부하고 계약금 등을 미리 수령할 수 있다. 매수인에게 보증서를 교부하는 게 아니죠. 통장 갖고 있는 사람한테 교부해야죠. 통장 갖고 있는 사람이 누구? 예치명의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치명의자에게 교부하고 미리 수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도인 등의 이행이 완료되기 전에 예치된 계약금 등을 미리 수령하려면 어, 금융기관 또는 보증보험회사가 발행하는 그 보증서를 계약금 등의 예치명의자에게 교부하고 미리 수령할 수 있다라고 해야 합니다. 매수인이 아니라 누구요? 예치명의자에게 교부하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삼 번 질문. 계약금 등을 예치한 경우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따른 신탁업자 명의로 예치할 수 있다. 예치명의자를 외우고 있어야 돼요. 예치명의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개업공인중개사 또는 은공탁, 채험전, 은, 은행, 공, 공제사업을 하는 자, 탁, 신탁업자, 채, 채신건설, 험, 보험회사, 전, 전문회사. 따라서 신탁업자도 예치명의자가 될 수 있으니까 신탁업자 명의로 예치할 수가 있죠. 예치를 한다면 맞지요. 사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계약금 등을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는 경우 자기 소유 예치금과 분리하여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맞죠? 개업공인중개사 명의로 계약금 등을 예치할 때는 개업공인중개사는 자기 소유 예치금과 분리하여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옳은 지문. 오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계약금 등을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는 경우 그 계약금 등을 거래 당사자에게 지급할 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예치 대상이 되는 계약금 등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장하는 보증을 또 설정해야 되겠죠. 맞죠? 예. 만일 삼억 원을 개공 명의로 예치한다면 삼억만큼의 별도의 보증을 또 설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옳은 지문이죠. 결국 틀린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 번 문제 봤고, 자, 그럼 이십일 번 문제도 잠시 쉬었다 풀어볼까요?